아니, 오- 오늘 이쁘게 차렸고 화장도 하고 이쁘게 입었는데 오빠가 운전하는 거 찍는다고 그래서 아, 했는데 안 찍더라고.
근데 여기서, 근데 여기서 제가 재밌는 사실을 하나 발견했어요.
다음에 화장 안 해. 뭐?
카메라를 보고 싶은데 앞을 <laughs> 봐야 되니까 얼굴을 못
못 봐. 어. 대신 여기 여기 신경 써야 돼.
어.
안녕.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 보시고 그냥 오빠가 촬영할 테니까 앞에 보시면서. 오늘 저녁 요리는 훠궈잖아요. 훠궈, 솔직히 저는 훠궈를 안 먹어봐서 저에게 오늘 훠궈의 맛을 어, 선사해줄 저희 요리사, 오늘 금일 요리사 저희 여자친구를 모시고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볼링 제가 이기, 이길 것 같아요. 저는 볼링 좀 치는데. 볼링 잘 쳐요, 이렇게. 볼, 볼링 이렇게 치는 거 아닙니까? 볼링, 이게 만약에 볼링공이면 이렇게 치면 되잖아요. 기타도 잘 쳐요. 기타, 기타통 이렇게 잘 치죠, 이렇게.
출발하시죠.
네. 아, 마스크 이걸 까먹네. 아, 이거 점수 실화야, 이거? 오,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찍어야지. 자, 치하지 말고.
우리 빠봉이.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차 마시면서 집에 가서 한번 쉬어, 쉬도록 할게요. 오늘 짧게 볼링 영상 찍은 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